365일 할인 분양을 도와드리는 싸다구TV의 반갑습니다. 준마 팀장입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팀장님, 오늘은 또 색깔이 이쁜 거 입고 오셨네.
네. 보라 보라 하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잖아요.
아, 보라색 좋아하면 미친놈 아니면은 천재라는데.
그럼 나는 후자지, 후자.
<laughs> 쌀이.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간단하게 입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그럴게요. 오늘 준마 팀장이 나와 있는 현장은요, 포천시 어룡동에 나와 있어요.
이 동네도 괜찮아요.
신규 오픈을 해서 제가 또 잽싸게 나왔어요. 이벤트가 많더라고요.
진짜요?
네네. 이 현장은요, 두 개 동에 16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인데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2억대 중반, 실입주금은 무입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따끈따끈한 현장입니다. 이벤트 있다고 했잖아요. 어마어마합니다. 취등록세를 전액 법무비까지 다 포함해서 지원한다고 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싸다구TV에서는요, 허위 매물 그리고 준공이 나지 않는 현장은 소개시켜드리지 않습니다.
팀장님, 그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어이, 그럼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맞아요. 그게 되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이 집은 제가 정말 탐나는 집이에요.
오, 진짜요?
말 안 듣는 사춘기 자녀가 있으시면 이 집 강추드릴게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인프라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옆에 포천시청 있어요. 그쪽에 인프라를 사용하셔도 되고요. 앞쪽에 마을버스가 있으니까요. 송우리 시내로 나가시면요, 다 있어. CGV, 이마트, 농협 다 있어요. 그거 이용하시면 돼요. 초중고 같은 경우에는 도보권 아닙니다. 하지만 학원차가 계속 왔다 갔다 하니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평수 같은 경우에는요, 34평형 정도 보시면 되고요. 주차 라인 같은 경우에는요, 라인만 100% 하지만 짜투리 공간까지 되면 120%까지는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빨리 집 보러 가실까요?
여기가 집 아니에요?
전실 공간인데 사이즈 어떠세요?
오, 사이즈 괜찮은데요?
괜찮죠?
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시공되어 있고 일괄소등 버튼 시공되어 있어요. 팀장님, 여기는 안쪽에 신발장을 제가 또 숨겨놨어요. 쭉 들어오세요.
뭐 맨날 시켜놔요.
<laughs> 나는 들어와서 신발장이 안 보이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키 큰 장이 5개, 밑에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어요.
팀장님, 죄송한데 4개 같은데요?
네. 하나, 둘, 셋, 넷, 4개다, 야.
<laughs>
<laughs> 쌀이. 여기 앞쪽에 보시면 단차를 주었어요. 사춘기 자녀가 있으신 분들한테 강추라고 했잖아요. 여기 바로 우리 문간방이라고 하죠. 문간방. 쭉 들어오시면요, 첫 번째 방 사이즈가 5,500에 2,800이에요.
와, 이거 옛날에 팀장님 사랑방 같네, 사랑방.
<laughs> 그쵸? 그래서 내가 사춘기 자녀 마주치기 싫다, 말도 섞기 싫다 하시면 이쪽에다 다 때려 넣으세요.
여기 뭐 팀장님 맨날 얘기하시는 사장님 넣어도 되겠는데.
<laughs> 말 안 듣는 사장님 여기다 놓으셔도 돼요. 일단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웬만한 거실 사이즈예요. 자녀가 동성이다 하시면 침대 2개 놓으셔가지고 여기에다가 사용하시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우리 메인 욕실부터 보실게요. 사이즈 팀장님 어떠세요?
오, 사이즈 크다.
어이구야, 이 집은 방들이 크다.
방이 아니고 화장실인데.
이거 방 같아서 착각했다. 그 정도로 정말 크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기본적인 도기 제품들 다 있는데 파티션이나 샤워 부스까지 하셔도 넉넉한 공간 나오네요. 바로 옆쪽으로 주방 공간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어떠세요?
오, 팀장님, 주방 공간도 굉장히 이뻐요.
네. 완전 all white다.
오, 진짜 이쁘다.
그죠? 깔끔깔끔.
네.
앞에 아일랜드 식탁 사이즈 정말 작지 않아요?
<laughs>
이 정도로 커요. 따로 식탁이 필요 없이 무릎 공간 만들어 드렸으니까 식탁으로 사용해도 좋고요. 내가 이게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4인용, 6인용까지 넣으셔도 넉넉한 공간 나옵니다. 후드, 3구 하이라이트, 와이드 개수대, 와이드 창까지 잘 시공되어 있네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은 정말 넉넉합니다. 이 안쪽까지.
오, 진짜 괜찮다.
꼭꼭 숨어라 <laughs> 머리카락 보이냐?
다 보여요. <laughs> 네.
여기까지 다 수납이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앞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확보되어 있는데요. 빌트인 냉장고 딱 넣으시거나 아니면 큰 거 2개 사이즈 넣을 만한 공간입니다. 위쪽으로도 수납 공간, 옆쪽으로도 수납 공간. 그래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바로 거실 공간인데 어떠세요?
오, 사이즈 괜찮아.
아, 동간거리도 넓어서 개방감 있죠?
네.
창가 쪽 사이즈가 4300입니다.
오, 확실히 커 보인다.
커 보이죠? 전체적으로 다 all white니까 더 커 보여.
오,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양 사이드하고 바닥은 광폭 포세린 타일로 마무리되어 있어요.
근데 팀장님, 이 벽지가 아예 없는 거잖아, 이 집은.
네. 말씀 잘하셨어요. 우리 주부님들이 제일 좋아할 만한, 왜 벽지면은 누렇잖아요. 여기는 다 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기도 쉬워요.
그럴 것 같아요. 팀장님, 근데 내가 이렇게 잡으니까 딴 데랑 뭔가 하나가 틀린 것 같아요.
응. 응. 그러게 여기가 에어컨이 없지?
네.
네, 뒤로 가보세요.
어디요?
자, 위쪽 한번 비춰주세요.
에어컨이 여기 있구나.
주방하고 거실 사이에 에어컨을 시공해 드렸으니까요. 더 시원할 것 같고요. 진짜 주부님들이 제일 덥잖아, 음식하기.
맞아요.
아, 여기는 또 아트 월 자리를 마블 타일로 해드렸네요. 바로 두 번째 방 보실 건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가 3200에 2800이에요.
오, 여기도 사이즈 괜찮다.
방들 사이즈 괜찮네요. 그래서 여기는 아빠 서재, 아이들 방, 아니면은 취향에 맞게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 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요. 아까 워시타워 자리 없었잖아요. 여기 수전이 이쪽하고 이쪽하고 빠져 있어요. 두 군데가. 그러니까 이거는 골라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도 만만치 않네요. 앞쪽으로는 테라스 세대라 창이 크게 나와 있는데요. 테라스를 원하신다고 하시면 요것만 추가하시면 데크 시공해 드린답니다.
별이 5개?
요거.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네. 바로 안방 공간 가실 건데요. 우리 안방 공간 가시기 전에 이런 짜투리 공간에다가 콘솔 이렇게 DP한 것처럼 해놓으시면요, 인테리어 효과 짱일 것 같아요. 바로 안방 공간인데 사이즈가 3200에 3500이에요.
오, 여기도 확실히 좋다.
아, 사이즈 나쁘지 않죠?
네.
이쪽에 보시면 퀸 사이즈 놓여 있습니다. 이 짜투리 공간에 화장대나 아니면 붙박이를 짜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드레스룸이 없어요. 그래서 방 하나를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하고 거실에만 시공되어 있어요. 전면창도 아주 크게 잘 시공되어 있네요. 바로 앞쪽으로는 부부 욕실인데 부부 욕실 사이즈 어떠세요?
오, 그렇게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데.
이럴 때는 변기 뚜껑 좀 닫고 가실게요.
<laughs>
사이즈가 그렇게 넉넉하진 않아요. 용변 세수 정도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샤워부스 마련되어 있어요. 앉아서 좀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 다 튀어요.
네, 좀 그런 거는 좀 아쉽기는 해요.
<laughs>
그 대신 다른 방들은 넓게 뺐습니다. 목소리가 자꾸 작아지냐. 가시죠. 팀장님, 오늘 또 준마 팀장이 소개한 이 집은 어떠셨어요?
오, 팀장님 오늘도 진짜 잘 물어본 것 같아요.
완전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이에요. 아, 이벤트성도 많아요.
나는 근데 팀장님 이런 이벤트 너무 좋은 것 같아.
아이, 그럼요. 요즘 경기도 어려운데 전액 지원이 말이 됩니까? 말이 되죠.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까 초반에 말씀했듯이 사춘기 자녀나 아니면 내가 부모님을 좀 모시고 살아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이 현장 추천드리고 싶고요. 이 현장의 분양가는 2억대 중반입니다. 실입주금은 무입이 가능한 현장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꿍꿍꿍 취등록세 전액 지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마 팀장의 집이 마음에 드셨거나 한번 저와 동행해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매물번호 기억하셨다가 대표번호로 전화주세요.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싸다구TV만의 특별한 혜택은 항상 마련되어 있는 거 아시죠? 같은 집이라도요, 혜택들 좀 많이 받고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바뀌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근데 팀장님 이벤트 대박이다.
네. 아, 이렇게 어려운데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해. 내가 저기 비어있는 것들도 좀 채워드릴게요. 이벤트성으로.
<laughs>